뒷면이 파란색이고 좀 섞여있는 카드를 준비했어요. 여기 앞에 있는 친구가 영어 잘해요?
네, 예, 잘해요.
아, 영어 잘해요? 외국에 살다 왔어?
아니요?
쭉 낼 테니까 스톱은 할 수 있죠? 스톱 해주면 돼요.
네. 스톱.
여기 스톱한 카드 잘 기억해 줄래요? 세 명 다? 맞추는 마술 아니니까 같이 확인할게요. 어떤 카드예요?
삼 다이아.
이거 흔들어봐요. 삼 다이아몬드. 뭐 이상 있나요?
아니요.
이거 제가 카드 삼 다이아몬드 모양 빼낼 거예요. 이 그림인데 어떻게 빠져? 맞죠?
네.
잡아서 이렇게 신호주면 빠진 거 봤어요?
오. 우와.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모양이 빠지게 돼요. <laughs> 만져봐요.
오! 아유.
<laughs> 이 분리가 되거든요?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아이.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빠진 거 봤어요?
우와! 우와!
신기하죠? 만져봐요. <laughs>
어? 어? <laughs> 잠깐만.
뭐야? 엄청 신기하죠? 끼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끼어지는 거 아니고 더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네.
잠깐 이거 마지막에 쓸 거니까 잘 들고 있고, 제가 겹쳐서 흔들어주면 다이아몬드 모양 스페이드에 들어가는데 친구 한번 흔들어 볼래요?
오, 예.
겹쳐서? 들어가나? 들어가나요? 모양이?
아니요.
가끔 들어간 사람 있으니까 한번 흔들어 봐요. 들어가면 이제 호그와트 입학할 수 있거든요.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지 않죠, 전혀. 잘 봐요. 사 다이아몬드를 사 스페이드 겹친 다음에 제가 이렇게 흔들어주면 봤어요? 들어간 거? 만져봐요. <laughs> 카드 잡은 다음에 흔들어주면 봤어요? 들어간 거?
아, 뭐야?
만져봐요.
아니, 잠깐. 이거 마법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흔들어주면 봤어요?
마술 아니고?
들어간 거? 만져봐요.
진짜야. 우와.
아, 이건 좀 신기한가 보네, 친구. <laughs>
이 책에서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요.
인간세계 쓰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반응 좋을 것 같아서 이게 들어가거든요?
우와. 우와.
맞죠? 들어갔죠?
네. 어? 개신기하다.
아, 개신기해요? <laughs> 뭐야?
어떻게 들어가지?
들어갔죠?
어, 다시 한 번, <laughs> 다시 한 번 해주세요.
아, 다시 한번. 그럼 친구가 손 모아줄래요?
네.
잘 봐요. 검은색이랑 빨간색 모양 있잖아요.
네.
다이아랑 스페이드 두 개 다 붙은 거 보이죠? 카드.
네.
카드는 움직이지 않게 친구 손에 올려놓을게요.
네.
빨간색이랑 검은색 있잖아요.
네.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저 빨간색이요. 빨간색.
아, 빨간색? 제가 그래서 친구가 말한 빨간색 다이아몬드 카드 뺄 거예요. 칼로. 친구가 말한 대로 빼주게 되면 다이아몬드가 빠졌거든요. 빠져도 보이죠? 확인해봐요, 카드.
오, 미친 거 아니야?
잘 봐야 돼요.
아, 맞.
찔러준 다음에 빼주게 되면 빠진 거 봤어요? 다이아몬드? 여기 지금 빠졌는데? 카드 확인해봐요.
와!
<laughs> 제가 찔러서 빼주게 되면 빠진 거 봤어요? 카드 확인해봐요. 아프진 않죠?
네.
빼주게 되면 빠진 거 봤어요?
어?
앞면과 뒷면에 빠졌는데? 카드 확인해볼래요? <laughs> 이게 뭐야? 손 모아주고 친구.
우와, 아.
예, 이거 빠졌어요. 아, 이제 왔어? <laughs>
뭐하냐?
어, 장난 아니네. 이거 빠졌고 손 펴줄래요? 네. 여기 보면은 앞면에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번에는 뒷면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넣어줄 거예요. 사스페이드 카드 뒷면에 이동시킬 거니까 잘 봐요. 신기하니까. 카드에 찔러준 다음에 빼주면 봤어요? 빠진 거?
응?
카드에 찔러준 다음에 빼주게 되면 빠진 거 봤어요?
오, 우와, 우와.
여기 사라졌는데? 찔러준 다음에 빼주게 되면 빠진 거죠.
와, 잠만요.
<laughs> 이 카드에 들어가.
와, 왜 그러세요?
<laughs> 카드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뭐야 친구 눈 동그래진 거 봐. 카드 스페이드 카드 뒷면 확인해 볼래요? 만져서.
이거 뭐예요? 개신기해.
신기해요?
네.
몇 개 붙었죠? 다이아몬드가?
세 개요.
세 개죠. 친구 손 모아주고. 세 개 붙은 다이아몬드 카드 잘 잡은 다음에 사스페이드 후 불어볼래요? 친구도 후 불어주면 <laughs> 카드 만져서 확인해봐요. 뒤에 빠졌거든요?
뭐야?
세 개 들어있는 다이아몬드 잡은 다음에 친구 후 불어볼까요? 후 불어주면 <laughs> 뭐야? 이거 만져봐요. <laughs> 후 불어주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와!
만져봐요. 빠졌어요. 만져봐요.
에?
진짜 스펀지죠?
진짜 스폰 아니야, 들어갈 거야.
들어갈 것 같아. <laughs> 들어가는 카드는 아니에요. 제가 이 다이아몬드 카드를, 스펀지를 가지고 마술 하나 보여줄게요. 이번 이쪽 친구 한번 해볼까요? 카드 잠깐 들고 있고 손 모아줄래요?
네.
펴주고. 이런 거 처음 봤죠, 살면서.
네.
다이아몬드가 실제로 빠졌는데 제가 몇 개 잡았어요? 한 개를 제 왼손이 잡고 몇 개 잡았어요? 두 개는 꽉 잡아줄래요? 그리고 친구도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줄래요? 친구 손? 제 손에 있는 한 개를 쳐준 다음에 후! 사라진 거 봤어요? 순간이동해서 들어간 느낌 있었나요?
아니요?
한 구십구 퍼센트는 느낌 안 나긴 하는데 확인해 볼래요?
이거, 이거 신기하다.
<laughs> 사라진 거 봤어요? 제 손에 없고 들어간 느낌 있었나요, 친구?
아니요?
확인해봐요.
우와!
이동한 느낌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확인해볼래요?
아,
<laughs>
세 개예요, 언니.
뭐야?
언니 세 개예요.
우와! 우와! 어, 뭐야?
<laughs>
야, 개소름 돋아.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못 들었, 안 들었는데?
이제 이거 다시 넣는 거예요?
아, 넣는 거 보여줄까요?
네.
그러면은 친구 손 모아주고 이제 잘 갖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넣어달라 그러거든요.
네.
삼 다이아몬드 빠진 거 보이죠?
보이죠?
빠진 카드에 움직이지 않게 친구가 위아래로 덮어줄래요?
딱 덮었어요. 이거 이 카드.
네, 빠진 카드잖아요.
네.
몇 개 잡았어요, 제가?
세 개요, 세 개.
세 개는 왼손이 잡고, 친구 주사 맞는 거 좋아해요? 친구 주사 맞는 거 좋아해요?
아니요.
아, 싫어해?
네.
제가 제가 주사기 준비했는데 이거 마법의 주사기로 제가 제 손에 있는 스펀지를 뽑아내면 빠진 거 봤어요? 여기 스펀지 빠졌는데? 그 다음에 손등에 눌러주면 여기에 있는 스펀지 사라졌어요.
아.
사라지고 친구 손등에 제가 넣었는데 카드 안으로 넣었거든요? 확인해봐요, 카드.
오.
제 손에 있는 스펀지를 주사기에 빼주게 되면 이게 빠진 거 보여요? 그 다음에 카드 이렇게 넣어주면 여기 있는 스펀지를 사라지는데, 들어갔는데 카드에.
어?
뭐야 진짜.
빨리 열어봐.
어?
오!
<laughs> 잉크 들어갔는데 지금?
아니요?
확인해봐요.
와, 이거 마법이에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이래? 내가 분명 잡고 있었는데. 아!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넣은 거예요? <laughs> 아, 무서워.
아, 무서워요?
네.
이렇게 원래대로 삼 다이아몬드가 스펀지가 이렇게 다시 그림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신기한 마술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박수가 나오죠. 와. 아, 이건 박수 쳐야지. 여기에 제가 리액션 너무 크게 해줬으니까 제가 여기 영상 넣어줄 거니까 이거 다음 주 정도에 올라가거든요.
아, 네.
이거 카메라 보고 어디서 신기했는지 오늘 마술 본 소감 한마디씩만 해줄래요? 카메라 여기 있으니까.
이건 이건 마법이에요.
아, 이건 마법이야.
<laughs> 여러분, 이건 마법이에요.
<laughs> 이거 마법이에요?
이거 호그와트에서 걸려요. <laughs> 이거는 네.
아, 호그와트.
이제 퇴출.
곧 있으면
어.
호그와트.
안 보일 것 같네요.
아, 곧 있으면 안 보인다.
곧 있으면은 <laughs> 곧 있으면 못 뺄 것 같은.
호그와트에서 퇴출당해요? 아, 못 볼 것 같다. 기억에 남는 장면.
저는요. 너무 웃겨. 방금 그거 넣는 게 신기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했는데 분명 내 손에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뀌지, 카드가?
저도 아까 제 거 스펀지 들어왔을 때요.
아, 친구 손에 스펀지 들어갔을 때?
네, 와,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제 손에 순간이요.
아, 스펀지 이동할 때? 친구는?
다이아몬드가 여기로.
아, 주사기로 들어갔을 때? 친구 손 모아줄 수 있어요? 뭐 에네르기파야? 아, 이렇게 모아야지. 이렇게 이러고 있네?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손 모아주고 이렇게 테이블이 없으니까 이렇게 잘 모아주고 리액션 해주는 것만 제가 올려줄 거니까 확인하고, 혹시 마지막에 그거 해줄 수 있어요?
네.
쇼킴 채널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눌러주세요.
와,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